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오늘은 고속도로 주행 연비를 한번 측정해 볼까 합니다. 일단은 주유소에 들렸고요. 여기에서 주유를 하고 약 188km 주행한 후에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IC카드를 빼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완료될.
네, 안전하게 bodycam을 장착했고요. 깜빡했네요. 네, 안전하게 bodycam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연비 도착할 때까지 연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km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속도 110km 구간입니다.
지금 이곳은 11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 전방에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계기판이 안 보이더라도 된다 안 된다 확실하게 말할 줄 아는 조슈아가 있는 그대로 전해드리고 다음에 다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2시간의 거리를 16배속으로 영상을 돌렸습니다. 그동안의 에코원 장착 영상을 보면 발이 편해졌더란 말을 참 많이 듣습니다. 네, 사실입니다. 악셀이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발이 편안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저는 장거리 이동 시에 피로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휴게소를 다 찍고 다닐 정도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똥빠네 만회하는 댓글이 달릴 거 알지만 그게 그들의 수준이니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그들은 평생 이 느낌을 모르고 살다가 죽을 테니까요. 공주에서 광양까지 오는 구간은 의외로 오르막이 많습니다. 최근에 생긴 도로들이 산을 관통하기 때문에 터널 지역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오르막 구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내리막이 많다라고 느껴지진 않네요. 아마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르막 구간에서도 장착 전보다는 악셀을 덜 밟아도 된다는 느낌이 있네요. 기존의 느낌대로 밟는 것은 조금만 밟아도 속도를 쉽게 넘어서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의 적응이 필요합니다. 22년형 렉스턴 픽업은 기존 대비 15마력 2.2 토크업이 되었는데요. 무시 못할 업그레이드인 것 같습니다. 내리막 구간에서 관성주행, 탄력주행, 네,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네, 그만큼 기름을 덜 먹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 할 수 있겠네요. 이것만으로 연료절감, 연비향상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그게 틀리거나 지나친 말이 될까요? 박병일명장님, 연료절감기 정말 없습니까? 자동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악셀을 덜 밟고 속도가 길게 유지되는 것만으로는 연료 절감 효과라고 진정 말할 수 없는 것일까요? 박병일명장님, 대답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차에 대해서 정말 모릅니다. 하지만 차를 뜯어 고치지는 않더라도 기름 넣고 운전은 하거든요. 오늘 기름을 얼마나 썼고 얼마나 다녀서 연비가 좋다 나빴다는 구분할 줄 압니다. 지금 에코원 달고 집에까지 갔는데 연비가 0.1이라도 올랐으면 연료는 절감된 거예요. 하지만 그걸 올랐다고 말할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데이터 수집 중이기 때문에 속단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한 번 주행으로 효과 있다 없다 말하지도 않을 겁니다.
박병일 명장님 말이 사실로 제게 입증이 된다면 이재욱 대표님은 사기꾼이 되는 거고, 만약에 반대의 결과가 나온다면 말 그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박병일 명장님은 아셔야 할 거고, 사람들에 의해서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순천 방향 분기점까지는 14.1을 찍고 왔습니다.
그러나 집이 다가오니까 오르막 구간에서 밟게 되네요. 어차피 한번 측정으로 끝낼 게 아니라서요. 계속해서 측정해서 충분한 데이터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꼭 톨게이트를 빠져나왔고요. 시내로 진입하기 전에 신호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내로 들어오기 전에 마지막 오르막 구간이 있는데 여기서도 역시 연비를 까먹었습니다. 자, 드디어 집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최종 연비는 13.8. 네, 충분히 만족할 만한 연비였고요. 휴게소에 들리지도 않고 2시간 동안 피곤함 없이 무사히 운전을 마쳤습니다. 다음에는 더 주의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주교를 찾은 국장 이재명 후보, 최근 유독 포퓰리즘이 싹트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싸우지 않아도 되도록 만드는 게 제일 좋은 평화라고도 했는데.